안녕하세요, 라이더입니다. 오늘은 악몽 던전 100단계 그 어떤 맵도 그 어떤 던전 옵션이더라도 심지어 물약을 아예 전혀 먹지 않더라도 all clear가 가능한 활도적의 끝판왕 종결 세팅을 가지고 왔습니다. 어쩌면 활도적이 아니라 그냥 도적의 끝판왕 세팅이 아닐까 생각될 정도로 감히 완성형 세팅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줄지 않는 엄청난 체력 회복력과 100단 정에도 그냥 원콤 내버리는 강력한 딜량, 또 무한 은신을 통해서 몬스터들을 농락하는 재미와 또 미끼덫을 활용한 몰이사냥과 광역 폭딜까지, 또 사냥 속도도 굉장히 준수해서 어떤 맵이던 10분 내로 다 클리어가 가능합니다. 맵에 따라서는 100단이더라도 3, 4분 내로 컷이 충분히 가능해요. 진짜 무엇 하나 전혀 부족한 게 없는 이 활도적 종결 세팅에 대해서 알려드릴까 합니다. 그럼 시작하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면서 지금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 자, 먼저 아이템 세팅입니다. 우선 고유 아이템 한 가지가 필요한데요. 바로 규탄입니다. 저희는 참고로 활도적이기 때문에 이 규탄의 아이템 위력은 전혀 신경 쓰지 않으셔도 되고 밑에 있는 고유 옵션 수치가 높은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나머지 아이템들의 위상과 추천 옵션들은 지금 화면 속 내용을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참고로 이 체력 회복의 핵심은 바로 이 치명적인 땅거미입니다. 이건 나중에 플레이 방법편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이걸 통해서 진짜 미친 체력 회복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신발에서는 다른 도적 빌드와는 다르게 참외 경갑을 사용하진 않지만 이 기본 옵션에서 공격 시 피하기 재사용 대기시간 감소, 이 옵션은 필수적으로 챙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리고 그 외에 이제 기본적인 위상이나 아이템 옵션들은 이 화면을 참고해 주시면 되고요. 다음은 스킬 세팅입니다. 이 스킬 같은 경우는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이걸 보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 몇 가지 부연 설명을 드리자면 이 빌드에서 체력 회복의 핵심은 바로 은신과 회복의 어스름, 이 패시브입니다. 자, 이 부분도 나중에 플레이 방법편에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겠지만 앞서 설명드린 치명적인 땅거미 전설 위상과 더불어서 이 패시브 덕분에 정말 엄청난 회복력을 갖추게 됩니다. 이거 덕분에 진짜 악몽 던전 100단계 어떤 맵이더라도 진짜 물약 없이도 다 사냥이 가능해집니다. 다음은 정복자 세팅입니다. 정복자 세팅도 마찬가지로 제가 고정 댓글로 링크를 달아둘 테니까 이걸 보고 참고하시면 되겠지만 짧게 이 보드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릴게요. 총 7가지의 보드와 7가지의 문양을 사용을 했고요. 이발사 심장을 활용한 빌드에서의 핵심은 바로 건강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입니다.
이 만피 상태에서 몹을 한 방에 터뜨리는 것이기 때문에 이 옵션이 비록 이게 하변산 그룹이긴 하지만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뭐 다른 딜 증가 이 옵션들이랑 다르게 이건 뭐 7%, 이런 것들은 뭐 7.5% 이런 다른 딜 증가 옵션들이랑 다르게 포인트 하나당 무려 12.5%나 딜이 증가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중간중간 이렇게 건강 상태의 적에게 주는 피해 증가 이런 걸 갖다가 포인트를 좀 투자를 많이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전설 노드 같은 경우에는 이 비열한 습격 이거 하나에만 투자를 했고 나머지 전설 노드들은 뭐 사실 그다지 메리트가 있는 게 없어서 아무것도 찍지 않았고요. 자, 그럼 문양에 대해서 살펴보면은 첫 번째 문양은 간악함을 넣었습니다. 최대한 포인트를 아끼면서 방어도를 많이 증가시켜 줄 수 있죠. 그리고 두 번째 문양은 착취 문양. 이건 뭐 취약 피해, 이건 뭐 기본이죠. 취약 피해. 그리고 세 번째 문양은 통제. 통제 문양을 사용하는데 이 통제 문양 같은 경우에는 이 속임수 심장을 이용해서 이제 미끼덫으로 몬스터들을 도발을 하잖아요. 도발도 군중 제어 상태에 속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군중 제어 상태의 영향을 받는 적에게 주는 피해, 이 효과를 받고요. 그리고 이제 뭐 냉기주입 같은 거 썼을 때는 오한, 빈결 적에게 단독 고변산으로 딜을 줄 수도 있고요. 그리고 다음 문양은 본거지입니다. 자, 이것도 이제 뭐 지난번 이제 활도적 영상에도 설명드렸지만 활도적이긴 하지만 근거리에서 이제 공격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특히 나중에 뭐 플레이 방법편에서도 설명드리겠지만 이번 활도적은 조금 가까이에서 때리는 경우가 굉장히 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본거지 굉장히 효율이 좋습니다. 자, 다음 문양은 순찰자입니다. 자, 연발 사격을 사용을 할 건데 연발 사격이 바로 명사수 스킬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건 기본입니다. 명사수 기술 피해를 증가시켜주고 또 받는 피해도 감소시켜주고요. 자, 다음 문양은 주입 문양입니다. 자, 주입 문양을 통해서 암흑주입, 냉기주입, 추가 보너스 효과를 받아서 이제 쿨도 빨리 돌리고요. 주입된 기술의 피해, 면발 사격의 데미지도 증가시켜주고요. 포인트도 굉장히 많이 아끼면서 다음 마지막 문양은 전투 문양입니다. 자, 이것도 뭐 기본적인 문양이죠. 극대화 피해. 자, 극대화 피해를 증가시켜주는 전투 문양을 넣었습니다. 자, 이렇게 총 7가지의 문양을 사용을 했고요. 자, 이렇게 모든 세팅을 다 마치셨다면 기본적인 플레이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우선 설명드리기 앞서서 이 연발 사격 도적의 아주 기본적인 컨트롤이나 아니면 스킬 메커니즘 등은 다 알고 있다고 가정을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이 모든 걸 다 설명하려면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혹시 이 기본 컨트롤 방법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다면 제가 지난번에 올렸던 영상, 이 활도적 영상 10분 30초쯤부터 이 기본적인 플레이 방법, 컨트롤 방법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하는 게 있으니까 이걸 꼭 확인하셔서 이 기본적인 이 컨트롤법에 대해서 익히시길 바랍니다. 이 해당 영상 링크는 우측 상단에 이 카드를 확인을 해주세요.
자, 그럼 이 지난 영상과 달라진 이번 빌드에서의 핵심 내용은 바로 엄청난 체력 회복입니다. 이 체력 회복의 핵심은 바로 치명적인 땅거미 위상과 그리고 은신, 그리고 회복의 어스름 패시브입니다. 자, 이 치명적인 땅거미 위상을 통해서 암흑주입에 걸린 몬스터에게 피하기를 사용을 하면은 캐릭터가 은신 상태가 됩니다. 자, 암흑주입은 한번 묻히면은 최대 6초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뭐 사실상 피하기 쿨만 있다면 뭐 제가 맘만 먹으면 거의 무한으로 은신 상태에 돌입할 수 있다는 뜻이겠죠. 자, 은신은 최대 5초 동안 지속되기 때문에 초당 12%, 최대 60%만큼 체력을 회복을 하겠죠. 이 여기서 의지력 스탯 효과로 인해서 또 받는 치료량 향상 덕분에 체력이 60%가 아니라 거의 뭐 85% 이상 체력을 회복을 하게 됩니다. 은신 한번 할 때마다. 자, 그리고 또 은신 상태가 되면은 저 이제 속임수 심장, 저 기만 기술 이용 시, 저 은폐, 은신이 바로 기만 기술이거든요. 은신 상태가 되면은 미끼덫이 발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저는 아주 안전하게 은신 상태를 유지하면서 이제 몬스터들은 자연스럽게 이 미끼덫으로 몰려들게 되겠죠. 자, 은신은 5초 동안 유지되기 때문에 굳이 서두를 필요 없이 조금만 기다리면 이 주변에 있는 몬스터들이 다 이 덫으로 몰려들게 됩니다. 그럼 이 몰려든 몬스터들을 저는 편안하게 딜을 넣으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추가로 이 미끼덫을 발동시키는 방법이 총 3가지가 있는데, 방금 설명드린 것처럼 암흑주입에 걸린 몬스터를 피하기 기능을 이용해서 뛰어넘거나 아니면 이렇게 질주를 사용을 해도 이렇게 미끼덫이 발동을 하게 됩니다. 이건 이제 바로 이 재촉하는 안개 이 위상 덕분이죠. 그리고 이 은신을 직접 사용을 해도 되고요. 자, 이 세 가지 중에서 상황에 맞게 그냥 적절하게 잘 사용을 하시면 아주 편하고 쉽게 사냥이 가능합니다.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이 참고 영상은 제가 라이브 방송했던 거 이제 이용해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첫 번째 방법은 몬스터한테 암흑주입을 걸고, 암흑주입 쓰고, 그리고 연발 사격을 써서 암흑주입 걸면서 바로 이렇게 회피를 누르시면은, 자, 보시면은 저는 은신 상태가 되면서 여기 미끼덫이 깔리고 몬스터들이 이렇게 몰려들죠. 이렇게 몰려든 몬스터들을 갖다가 저는 자연스럽게 이렇게 뒤에서 프리 딜을 하면 됩니다. 자, 뭐 이런 방법이 있고, 또 미끼덫을 이제 은신을 직접 사용을 해서 주변에 내가 몬스터들이 많다 그러면은 미끼덫을 그냥 직접 사용을 하고 저는 이제 은신으로 빠져나가면은 몬스터들이 자연스럽게 저를 안 쳐다보고 이 미끼덫을 향해서 이렇게 달려가겠죠. 이걸 갖다가 이제 저는 또 편안하게 이렇게 프리 딜 해도 되고, 또 다른 방법, 이렇게 질주를 이용해서 여기 미끼덫을 깝니다. 자, 질주를 이용해서 그런 몬스터들이 다 또 저쪽으로 달려들죠. 자, 달려드는 게 보이죠? 자, 달려드는 거에다가 저는 이제 안전하게 옆에서 프리 딜 꽝 <laughs> 이런 식으로 뭐 다른 또 현상이 있으면 딱 질주 써서 질주를 쓰면은 여기 미끼덫이 깔리죠. 전 옆에 있고, 그러면 뭐 좀 위험한 것들 시체알 같은 거 먼저 딱 잡아주고, 그리고 몰려있는 거 몬스터를 갖다가 딱 아주 쉽게 그냥 잡으면 됩니다. 자, 이 원래 이 망령들이 정말 잡기 힘든 몬스터인데 이렇게 쉽게 잡을 수가 있습니다. 몰려든 몬스터를 갖다가 쓰고, 이 암흑집을 때리자마자 이렇게 피하게 쓰는 게 거의 이렇게 습관화가 되어 있으면은 뭔가 딜을 하고 나서도 이렇게 거의 항상 지금 은신 상태죠. 이렇게 은신 상태를 유지하면서 거의 사냥 내내 은신 상태를 유지를 할 수가 있어요. 마음만 먹으면. 그래서 아주 안전하게 사냥을 하면서도 사냥 속도도 결코 느리지 않은 정말 완성형 도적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제가 라이브 방송 중에 힘든 던전, 안 좋은 옵션, 그리고 물약 없이 악몽 던전 100단 clear time attack 미션을 받아서 플레이했던 이 미션 영상 확인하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라이더였습니다. 뿅! 10분 시작합니다. Go! 출발! 10분 타이머, time attack. 이거 동선을 잘 짜야 돼. 이게 동선이 헷갈려가지고 일단 최대한 이쪽으로 붙어서. 잠깐만! 널 봐버렸다.
시간이 더 필요해.
은신 쓰고, 은신 쓰고. 아, 어떻게 피 채우고. 야, 은신이들 너 날 왜 때려? 아, <laughs> 큰일 났다. 아, 일단 10,000원 날아갔고. 아, 너무, 너무 달렸나? 아, 지금 1분 지났는데. 아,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아, 너무 달렸나?
시간이 더 필요해.
적당히 잡으면서.
대사제 하나 더. 일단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지금 채팅창 좀 올라오는데 죄송한데 10분 있다 대답해 드릴게요. 지금 <laughs> 살짝 집중 중이라, 지금 미션 중이라, 좀 막 긴 글 올라온 거 봤거든요. 라크스님, 죄송합니다. 좀 이따가 대답해 드릴게요. 진노한 악의 각성기. 하나는 왼쪽 위에 있겠지. 왼쪽 위에 있겠지. 은신. 몇 분 지났다? 3분 좀 넘게 시간 널널한 것 같기도 하고, 시간 널널한데요. <laughs> 회장님 어떡하죠? 또 지갑 또 털이범이 생겼는데 어떡하지? 어떡하지? 피 채우고, 은신 쓰고. 어떡하지? <laughs> 어떡하지? 보스만 잡으면 끝인 것 같은데. <laughs> 어떡하죠? 뭐 거의 뭐 5분 컷 하겠는데요. 한번 죽었는데도. 이거 문 열고 들어가면 되잖아. 아! 아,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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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 10,000원. 아, 내 10,000원. 안 괜찮아, <laughs> 안 괜찮아. 아, 내 10,000원. 아, 비켜, 비켜. 나 지금 바빠.
은신. 거의 뭐 무한 은신. 아, 내 10,000원. 아, 뭐 일단 10분 안에 <laughs> 클리어를 해버렸죠. 이 정도면은. 예. 이거 잡는 건 이제 시간 문제인데. 아, 이제 흐르는 그림자 저게 자꾸 괴롭혀요, 저게. 프리 딜 못하게. 아, 피가 좀 깎인 것 같으니까 피 좀 채우고. 6분 클리어. <clears throat> 6분 클리어.